이번에는 요걸로 떡상을 한번 해봅시다.
하요하요.
예, 오늘 이 권총으로 떡상하는 컨셉으로 와라, 로그작 녀석들.
Two hours later.
이래선 안 돼. 권총으로 로그작을 어떻게 해요? 로그작을 하더라도 저거 백 미터 저거 못 잡음. 저거를 못 잡으면 의미가 없어. 쟤를 못 잡으면, 쟤를 못 잡으면 불가능해. 하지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려고 하는 말이죠. 도전! 야, 불가능을 가능으로. <clears throat> 아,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하,
I see the enemy.
안 보여. 호잉! 뭐야, 관통샷이야? 오이씨, 죽을 뻔했네. 안 보였는데 손에. 관통샷인가봐. 하지만 나는 치료템을 가져왔다. 이럴 걸 대비했지. 다시 한 번 더 try. 기관총 안 잡고 있네. 빨리 잡아, 이 녀석아. 얼른 기관총 잡아.
이 치사한 녀석. 공, 정정당당하게 너는 기관총 잡고 나는 권총으로 싸우자. 어서 잡아라. 그렇지.
Contact. Enemy.
죽었나? 일단 헬멧 쓰고 있어가지고 안 맞는 거였고 방금 일어서면서 얼굴 맞고 죽은 것 같은데? 나이스! 호잉! 좋았어. 이제 해치웠어. 이제 너만, 너만 해치우면 돼. 아, 근데 권총으로 이걸 잡을 수 있을까? 헬멧 쓰고 있으면 안 되는데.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어? 설마 아직도 안 올라갔어? 아, 배율이 없었어. 배율이 없어서 안 되는데. 나한테 쏘는 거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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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날아가. 어, 뭐가 자꾸 총알이 날아가. 아이씨. 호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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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지피코인! 고작 삼만 원 때문에, 이만 원, 삼만 원 때문에 목숨을 걸었네. 좋았어. 권총으로 로그, 로그런 성공! 아, 일단 안에서 좀 생각할까? 아니야, 여기 말고. 야, 근데 배율도 있다? 대박이다. 파밍을 좀 정리를 하고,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갖고 나서 그 다음에 생각하자. 일단 이거를 빼고 십만 원짜리 놓고. 좋았어. 총알 뭐야? 바로 여기 오, 대박. 아니, 씨, 씨, 바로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연히 바로 오겠지 했는데 혹시 열 발짜리 탄창이라서 기대했더니. 자, 백오십 미터 맞추고요. 점이 맨 위에 있는 거겠지? 오, 나이스. 연사 모드로 쐈는데 맞았어. 좋았고요.
<laughs> 너 왜 이렇게 잘 풀리지? 오, 그래요? 굉장히 잘 풀리고 있어요. 여기서 고카품 나오는지 보고. 나 헤드셋이 없지? 아, 이게 단점이네. 어머나, 이게 또 나왔어. 하, 수술키. 하, 팬티를 좀 비워왔으면 좋았을 텐데. 가방을 좀 주웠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이제 사로그까지 잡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떡상 성공. 이미 더 이상은 그게 안 되니까 순찰조 잡겠습니다. 순찰조도 다 죽어있는 거 아니야, 막? 어? 뭔 소리야? 아, 죽어있네. 와, 어떻게 이렇게 다 죽이고 다니냐? 위에서 산에서 쏴서 죽였나봐. 내가 저쪽으로, 저쪽 순조롭게 풀어가는 동안 이쪽 다 죽였네. 고수시네. 혼자가 아니야. 파밍 양을 보면. 지금 이제 안에 내부 다녀도 되니까 저거 로그 먹은 사람 없으면 저거 한번 먹으러 가보죠. 보통 이 케이브들이 목숨 걸고 먹는 편인데. 예, 이미 털렸네요.
나 헬멧. 오! 얘가 떡상 시켜주네. 오! 기름. 오! 진통제. 얘가 떡상을 시켜줬는데. 됐다. 이러면 저는 떡상 성공했고요. 얼마지? 아, 나 내부 파밍도 안 했잖아, 생각해보니까. 이번에 곤충을 바로 샀어. 육삼육. 백삼십만 원. 생각해보니까 나 곤충론 한다고. 아, 나 사 분 남았구나. 탈출해야겠네, 그러면. 체크포인트 열렸나? 안 열렸어요. 쇼라 탈출. 아쉽네. 체크포인트 열렸으면 내부 파밍도 좀 하고 나갔으면 여기서 한 이십만 원 더 벌 수도 있었을 텐데. 이게 되네? 추석 해보자길래 그냥 에이 뭐 죽으면 죽는 거지. 권총론 영상 찍는 건데 한번 해보자. 그래서 머릿속으로 방금 이 동선을 그리고 이렇게 하면 가능할 수도 있겠다 하면서 해봤는데 진짜로 되잖아. 근데 이게 운이 좋았던 게 배율이 나와줘가지고 가능했어. 됐다. 파밍은 백삼십만 원. 탈출 성공! 로그 다섯 마리. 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